오정화의 감사일기 21년 5월 18일. 홍어. 어제 홍사모님이 홍어를 선물로 주셨다. 항상 베푸시는 홍사모님 덕분에 입과 마음이 늘 행복해진다. 양념 홍어를 싱싱한 미나리에 무치니 더 맛나다. 양념이 예술이다. 아침 식탁에 내놓으니 남편이 맛나게 먹는다. 사랑으로 늘 섬겨주시는 홍경희 사모님께 감사드린다. 치과 예방치료. 연희동 임희식 치과를 다닌다. 좋은 의사 선생님을 만난다는 게 얼마나 축복인지 모른다. 소개해준 명숙 언니에게 감사드린다. 난 연희동에 살 때는 다른 치과 다녔는데 의사 선생님이 돌아가셔서 또 이곳도 소개받아서 이곳을 다니게 되었다. 치아가 잘 보존되어 이제껏 쓰고 있으니 감사하다. 예방 차원에서 치석 제거하고 또 잇몸 관리를 꾸준히 받고 있다. 치료하고 나면 상쾌해진다. 잘 관리하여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용하길 바랄 뿐이다. 감사하다. 생각만 했는데 연희동에 왔다가 그냥 가는 게 아쉬워 쇼파 가게를 운영하시는 김병환, 권옥수 집사님 부부를, 또 사진관 하시는 김주호, 서현순 집사님 부부를, 사돈이시자 믿는 자들의 모범이 되시는 우리 노아분 집사님 등 생각하며 만나볼까 했다. 그러나 오후 일정이 있어서 다 미루고 생각만 하고 버스 정거장에 서 있는데 김병환 집사님이 옆에 서 계신 것이다. <gasps> 화들짝! 너무 반가워서 들렸다 갈까 했다고 말씀드렸더니 아예 하나님이 보고 가라고 정거장에서 만나게 하신 것 같다. 엊그제 결혼한 것 같은데 애들이 다 커서 청년이 되고 또 내가 목회를 한다고 하니 감회가 새로우신 것 같다. 내가 어릴 때부터 나를 보아오신 분이시기에 나를 얼마나 잘 아실까. 그런 내가 어른이 되고 또 목회자가 되었으니 참 반가우신 것 같다. 집사님은 80을 바라보시나 보다. 늘 건강하시길 기도드린다. 우리 하나님은 생각만 해도 이런 은혜를 베푸신다. 참 감사드린다. 다양한사람들. 난 사람들을 만나며 참 많은 것들을 배운다. 전병욱 목사님 책에서 본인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한 가지라도 꼭 장점을 찾아 배우신다고 읽었다. 난 그걸 읽고 나도 그러하리라 마음먹었다. 그런데 좋은 점도 보이지만 때론 인간이기에 속이 훤히 보일 때가 있다. 말은 번지르르하게 하지만 주머니는 늘 벌벌 떨고 있는 마음이 불쌍한 이들을 본다. 지난주에 그런 일을 만났다.
그날 내가 충분히 대접할 수 있었지만 속내를 읽고 그리하고픈 마음이 사라졌다. 오늘 그녀와 통화를 했다. 미안해서 뒷날 밥이라도 먹자고 전화했다고. 그것을 오늘 내가 전화하니 이야기하는 것이다. 밥은 다음에 먹을 기회 만들어 먹자 했다. 복음이 절박할 때 전했건만 또 기회를 놓치고 다른 길을 간다. 신념이 구원하지 않는데 나를 믿는 그녀를 위해 하나님을 믿으라 권한다. 참 안타깝다. 마음 때문에 병을 얻어 고통 속에 살건만 그래도 자신을 믿으며 마음을 다스리고 있다. 언젠가 주님을 꼭 만나길 기도드린다. 기도 모임. 기도 모임에 조정혜 목사님도 합류했다. 같이 기도하니 더 힘이 난다. 확실히 둘보다 셋이 낫고 셋보다 넷이 많고 넷이 낫고 많으면 많을수록 더 힘이 난다. 시편 101편에서 105편 말씀을 읽는데 난 오늘 많은 답을 얻었다. 한 구절 한 구절 곱씹어 읽어야겠다. 하나님은 정확하시고 또 우릴 잘 아신다. 그리고 우릴 기억하신다. 날 긍휼히 여기신다. 감사드린다. 오늘이 내게는 또 하루의 선물이다. 하나님 감사해요.